애국국민 여러분, 장학일 목사입니다. 대한민국이 상당히 체제 전쟁으로 인해서 어려움을 만나고 있습니다. 그동안 많은 우리나라에 대한 문제를 많이 했는데 오늘부터 몇 번에 걸쳐서 대한민국이 어디까지 지금 현재 와서 이 좌경화, 공산화의 길목까지 이르렀는가 하는 내용을 좀 살펴보기 위해서 오늘은 홍콩의 최후와 그리고 대한민국의 미래에 대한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홍콩이라는 나라는 사실 영국이 지배했던 나라죠. 그래서 이 중국이 계속해서 우리 홍콩은 우리 것이니까 반환해달라고 해서 홍콩의 자치를 최소한 50년 동안 보장하는 것. 지금의 체제로 영국 밑에서 그 자유민주주의 국가가 되었던 홍콩의 모습을 그대로 50년간 이렇게 그대로 유지하기로 상호 간에 협의를 하고, 그리고 이제 홍콩을 중국에 반환을 시켜준 거죠. 그러면 당연히 홍콩이 2047년까지는 그 영국의 체제를 그대로 유지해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중국은 이 중국 공산당이 이 협정을 깨고 영국이 철수하기가 무섭게 그 홍콩의 정계, 재계, 그리고 군대 할 것 없이 사회 전반에 다 침투해서 공산화 작업을 본격화하기 시작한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볼 때 그 영국의 그 보호를 받고 영국의 간섭을 받고 있던 데서 이제 영국이 철수하니까 중국의 공산당이 밀고 들어온 거죠. 근데 밀고 들어와서 다 장악을 한 겁니다. 다 장악을 했는데 이때 중국이 홍콩을 공산화시켜야 되겠다. 그러니까 보면 이 삼권 분립이 유지되고 있는 게 홍콩이었거든요. 왜냐하면 영국의 지배하에 있었기 때문에 입법부, 그 다음에 행정부, 사법부, 행정부, 입법부, 사법부, 이게 잘 삼권 분립이 잘 되어 있었다고요. 국민의 주권이 있었고. 그렇지만 중국이라고 하는 나라는 사실 사법 시스템이 전무한 나라 아닙니까? 그러니까 사법 시스템이 없는 나라라고요. 그러니까 일당 독재 체제의 지배를 받고 있는 게 중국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중국에서는 내가 억울한 일을 당해도 법적으로 내가 항소할 수 있는 권한이 없어요. 그러니까 잘못을 하게 되면 무차별 체포하게 되고 자의적으로 유죄 판결을 내려요. 개인적으로. 이게 법령으로 가는 게 아니고. 그 다음에 범죄자를 막 고문도 하게 되고요.
그러니까 이게 영국이라는 나라는 삼권 분립이 되어 있었잖아요. 영국과 미국의 체제를 그대로 갖고 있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기는 뭐 행정부, 입법부, 사법부 다 있어가지고 정말 국민의 주권이 잘 이루어졌었는데 이것이 이 중국이 들어오면서 완전 공산화 체제로 바꿔버리니까 그래서 홍콩인들이 참다 참다 못해서 시위를 하기 시작하잖아요. 이게 시민 불복종 운동이라고 그래서 홍콩 인구의 4분의 1이 나와서 뭐 시위도 하고 데모도 하지만 이게 뭐 이길 수가 없었던 것이죠. 이미 중국으로 다 넘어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데 이 중국이 이 홍콩을 딱 인수받은 후에 공산화시키는 단계가 8단계가 있는데요. 이걸 잘 보셔야 됩니다. 이게 지금 대한민국에도 그대로 먹히고 있거든요. 그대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친공, 중공, 중국 공산당의 체제에 지금 대한민국이 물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여러분들이 잘 알고, 아, 우리도 홍콩과 같이 되겠구나 하는 생각을 하면서 여러분들 이걸 좀 보십시오. 그 홍콩을 공산화시키는 첫 단계가 뭐냐면 하층민을 중국 이주민으로 채운다. 하층민이라는 건 뭐죠? 노동자나 농민, 예. 이런 사람들을 밑에다가 이렇게 다 깔리게 한다는 거죠. 그 요즘에 우리나라도 뭐 이렇게 어렵고 힘든 일은 안 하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자꾸 이 일손이 모자라 가지고 이제 외국인들이 들어와서 일을 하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를 뭘로 채우느냐? 중국 이주민으로 채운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 홍콩이 그렇게 한 것처럼 대한민국도 그렇게 지금 되어가고 있다. 잘 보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외국인들을, 특히 중국인들이 이주를 해서 하층민, 그러니까 막 일하는 데에 가서 노동자 계층에 또는 농민 계층으로 파고 들어간다는 걸 꼭 염두에 둬야 됩니다. 두 번째에서는 정계를 티나지 않게 친중 인사로 채운다는 거죠. 그러니까 돈을 주고 뭐 해가지고 중국을 좋아하게 만들어 놓는 거예요. 친중 인사. 지금 우리 한국의 여시재를 만들었잖아요. 그러니까 정치인들이 거기 들어가고 뭐 지식인들 들어가고 그 다음에 그 기업인들 들어가고 이렇게 해가지고 친중 인사들로 꽉 채운 거죠. 대한민국도 지금 그렇게 되고 있잖아요. 그 국회의 의장이 중국까지 가서 말이죠. 쉐쉐하고 돌아오질 않나. 또 이렇게 국회의원 배지 위에다 중국 배지를 딱 달고서 국회의장이라는 사람이 그런 짓을 하지 않나.
이게 이제 정계를 티나지 않게 친중 인사로 채운다는 거고, 세 번째 가서는 중국 문화와 음식을 은근히 침투시켜요. 그러니까 중국 문화, 음식 문화라든지 또는 여러 가지 그들의 즐기고 있는 다양한 문화, 촛불 문화라든지 또는 그 불꽃 문화라든지 이런 것들을 침투시키게 되고요. 네 번째 가서는 중국 기업들이 적극적으로 나서서 중국산 물건을 쓰게 만드는 거죠. 값싸게 해가지고 중국 물건을 다 쓰게 하고, 그 우리나라에 특별히 그 인터넷으로 주문하는 그 홈쇼핑 같은 거는 중국산이 대부분이잖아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 가서는 중국 공산당의 그 지령을 따르는 각종 시민단체를 조직해서 혼란을 야기한다는 거예요. 여기 뭐 각종 시민단체를 조직한다는 거죠. 중국 이 지령에 따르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간첩도 잡지 못하게 하잖아요. 외국인들에 대해서. 이거를 다 문을 활짝 열어준 게 더불어민주당이라고요. 이거 간첩을 잡는 법을 만들자 해도 지금 그거 통과 안 시켜주고 있잖아요. 외국인들이 와서 우리나라의 모든 정보를 다 캐가고 뭐 산업 스파이들이 들어와서 다 훔쳐가도 그 간첩을 붙잡아도 이거를 법적으로 제재할 수 있는 게 없는 거예요. 그 대한민국도 지금 다 공산화되기 직전까지 왔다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섯 번째 가면 때가 무르익으면 본격적으로 친중 반영국 운동을 일으킨다는 거죠. 우리나라는 이제 반미 운동을 일으키죠. 그러니까 친중으로 가고, 그러니까 청나라 시대 같이 우리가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반미 운동을 일으키게 되고, 일곱 번째 가서는 그 영국이라는 나라의 지배를 받고 있던 홍콩과 중국은 하나다. 그 홍콩이 침략자로 우리를 이렇게 먹은 거다 해가지고 중국이라는 타이틀을 내걸고 영국을 침략자로 몰아버리는데, 지금 우리나라도 지금 더불어민주당에서는 미국이 뭐 침략자 같이 이렇게 몰아세우거든요. 절대 그런 것도 아닌데. 여덟 번째 가서는 홍콩인을 스스로가 원해서 홍콩을 중국에 반환하게끔 한다. 지금 이런 일들을 지금 중국에서는 모든 걸 중국에다 다 갖다 바친다. 홍콩을 중국에 반환하게끔 한다. 이런 식으로 이제 이렇게 8단계로 해서 완전 중국화 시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중국은 영국으로부터 홍콩 반환이 1997년도에 이제 대비해서 50년간 중국은 준비를 해왔어요. 중장기 플랜을 세워서 홍콩에 중국 간첩을 투입시키고 부정선거, 그 다음에 법 개정을 통해서 홍콩을 경제적, 문화적으로 서서히 잠식해 갔다. 그러니까 이게 다 이미 홍콩이 이게 영국으로부터 해방되기 전에 중국화 된 거죠. 중공화 된 거예요. 중국 공산화가 다 되게끔 만들어 놓은 거죠.
근데 이게 지금 우리나라가 바로 그런 꼴이다 이거예요. 그렇다면 홍콩은 중국에 의해서 어떻게 공산화되었느냐? 그걸 한번 살펴볼게요. 거기 보면 중국의 공산화 기반이 완료됐는데 8단계를 통해서, 8단계 지금까지 설명한 걸 통해서 이게 완료된 후에 홍콩 주민들이 뭘 했냐면 공산화 위기를 느끼는 거예요, 그때. 그래가지고 대대적 시위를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지금 우리나라가 뭐 목사인 제가 그렇게 우리 교회 강단에서 얘기하고 이런 걸 얘기를 해도 교인들이 무감각해요. 오히려 정치 얘기한다고 반발을 하고 있거든요. 그런 거 무서워해서는 안 됩니다. 교회가 교인들이 다 나가도 바르게 외쳐야 돼요. 근데 이 중국의 공산화 기반이 완료됐을 때 홍콩 주민들이 그때서 느낀 거예요. 아, 이 공산화 위기가 왔구나. 지금 우리 대한민국도요. 지금 정말 이번에 윤석열 대통령의 그 비상계엄 선포로 인해서 젊은이들이 이제 많이 깨어났어요. 이게 이제 홍콩하고 조금 차이가 난 거예요. 이게 막, 정복되기 전에 이제 이 젊은이들이 지금 들고 일어난 것이 다른 거죠. 그래서 이제 홍콩 주민들이 공산화 위기를 느끼고 대대적 시위를 하기 시작한 거죠. 이미 넘어갔는데 뭐. 근데 2003년도에 보안법 반대 시위를 했고 2012년도에 애국주의 교육, 애국에 대해서 교육을 못하게 했거든요. 그거에 대해서 반대 시위를 했고, 우산시 송환법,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중국에서 이 홍콩의 범죄자를 데리고 가는 거죠. 그 범죄인 송환법을 이거 시위하고 막 끔찍하게 했죠. 이런 시위로 인해서 그 당시에 그 홍콩 경찰에 잠입해 들어가 있던 그 중국의 인민무장경찰들, 이들이 거기에 숨어 들어가서 뭐 성폭행을 하고, 그리고 뿐만 아니라 이 데모하고 있는 사람들을 얼마나 죽였냐면 그 당시에 200명 이상 죽이고 4,000명을 체포했죠. 그리고 굉장히 많은 사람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이 나라의 그 범죄자를 중국으로 송환하지 마라. 그리고 잔혹행위 등을 하지 마라. 이렇게 얘기했지만 결국에는 이 캐리람이라고 하는 장관이 홍콩을 다 이렇게 지금 총괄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 사람은 어떻게 하든지 시진핑 생일에 맞춰서 이 기념 선물을 해주려고 했던 것이죠. 그래서 범죄 인도 조례 및 형사사법공조 조례를 개정을 했어요. 개정을 해가지고 이걸 6월 15일 날 통과시키려고 했는데 이때 200만 명 정도가 반정부 시위를 하게 되고 결국에는 이 송환법은 부결됐지만 정말 그 순간적으로 이들이 이런 거 했을 때 아무리 데모를 하고 그렇게 열심히 해도 이미 늦은 거예요. 왜냐하면 중국이 다 이미 장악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늦어버린 자유 시위예요. 홍콩 공산화가 임박하자 주민들이 2019년도에 대대적 시위를 벌이고, 그렇게 우리를 도와달라고 해외에다 요청해서도 아무도 홍콩을 도와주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자유를 뺏기고 나면 우리 도와주지 않습니다. 오히려 홍콩을 반환을 반대했을 때 홍콩을 중국에 이렇게 하는 걸 반환했단 말이야. 반환하려고 할 때 그걸 반대했던 노인들을 젊은 청년들이 비웃었어요. 틀딱들이라고. 어? 틀니가 부딪히는 소리를 딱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틀니를 한 노인네들, 이런 사람들은 개념 없고 무식한 노인네다. 이런 식으로 비하하는 말이 틀딱이거든요. 그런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정말 이게 홍콩이라는 나라가 중국의 공산화가 되는 걸 알고 저들이 뒤늦게 후회하고 데모해봤지만 소용이 없었습니다. 왜냐? 이미 사회 곳곳에 깊숙이 중국 간첩들이 침투해 있었고 또 조직이 돼 있었기 때문에 시위대를 저들이 훼방하는 일을 했단 말이죠. 그래서 홍콩은 완전히 지금 중국의 속국이 돼버리고 말았습니다. 근데 이게 남의 얘기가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 염두에 두길 바랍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2019년 홍콩 인권법 통과 후에 개인 사유지 모두 회수했어요. 개인 사유지가 없는 거예요. 홍콩에 뭐 차 대는 것도 다 국가 거고요. 그 주차장까지도. 그러니까 개인 사유지가 모두 회수됐어요. 그러니까 2019년 10월 16일 날 홍콩의 장관 캐리 람이라는 사람이 5년 안에 모든 지역에 개인 사유지를 정부가 강제로 매수하겠다는 토지 정책을 발표했어요. 여러분 잘 보셔야 됩니다. 지금 이 얼마만큼 이 홍콩이라는 나라가 사유재산을 인정하죠. 우리가 사회주의가 되고 공산주의가 되면요, 사유재산, 사유 돈을 못 가져요. 여러분 가지고 있는 저축한 거 다 뺏기는 거고 내 집 없잖아요. 홍콩의 국민의 절반 이상이 반대했지만은 강행을 한 거예요, 이거. 그러니까 농지나 뭐 땅, 대지나 뭐 건물이나 이거 다 뺏기는 거죠. 그래서 홍콩은 현재 돈 있는 사람은 전부 홍콩을 떠나고 돈 없고 힘없는 자들과 중산층만 남아서 공산정부 억압 속에 지금 살고 있거든요. 근데 이 가운데 수많은 사람이 기회만 되면 여전히 홍콩을 탈출하려고 그러죠. 그러니까 이게 이 중국은 여러분 사법 시스템이 없는 나라이기 때문에 중국은 사람을 억압해야죠. 그게 법이라는 게 있다 그러면 일당 독재이기 때문에 다 이렇게 억압을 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 지도자라고 하는 이 캐리 람이라는 홍콩 장관도 이게 이제 부정한 방법으로 이렇게 하니까 미국에서 이 은행 거래를 못하게 스위프트 코드를 거래 못하게 만들어 버렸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은 연봉이 7억 4천인데 다 현금으로 받아서 사용해야 돼. 이 사람은 어디 가도 카드를 못 씁니다. 왜? 스위프트 코드를 제한을 했기 때문에 쓸 수가 없어요. 자, 이런 것을 보면 이 홍콩이라는 나라가 얼마만큼 지금 인권이 무너졌고 사유재산도 다 뺏겼는가 이런 걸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관련 자료를 좀 보면은요. 이런 기회가 홍콩인들에게 물어왔어요. 2020년 9월에 홍콩 그 중문대학 조사 결과인데요. 이민 기회가 주어진다면 홍콩을 떠나겠느냐 이렇게 물어봤을 때 응답한 사람의 자그마치 44%가 약 44%가 나는 홍콩을 떠나겠다. 이 중에서 실제로 이민을 준비하고 있다는 사람이 약 35%. 그런데 영국에서 그때 있을 때 영국의 그 BNO 여권을 준 게 있는데 영국에 이런 사람들은 만약에 이 홍콩 시민들이 이민하고 싶다 그러면은 이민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영국은. 그래서 지금 보면 이 영국에서 그때 지배를 받고 있을 때는 굉장히 자유민주주의 국가로서 아주 편안하게 살았는데 중국이 홍콩을 지배한 뒤에부터는 이게 독재가 돼버리니까 사유재산 인정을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돈을 가지고 자본주의의 자유 시장 경제에 익숙했던 사람들이 지금 이제 떠나고 싶어 하는 거죠. 그래서 보면 홍콩을 떠난 외국 기업이 자그마치 얼마나 되느냐면 미국 기업의 333개 중에서 미국 기업이 240개가 이미 떠났고요. 또 언론계 같은 데도 보면 뉴욕타임즈 홍콩 지점은 서울로 이전했고요. 페덱스 아시아 본부는 싱가포르로 이전했고, 그 다음에 호주 국립은행은 홍콩 지점을 폐쇄했습니다. 자, 이런 걸 보면 이 페덱스 아시아 본부는 이게 물류기업이거든요. 이 물류기업이 싱가포르로 이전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홍콩이라는 나라가 상당히 지금 살기 어려운 지점이 됐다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사유재산으로 집을 가지고 있었고 뭐 있었잖아요. 근데 국가가 다 뺐잖아요. 근데 그거를 그냥 안 뺏기고 가지고 버티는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홍콩에서 지금 어떻게 하냐면 전 세계 집값 중에서 11년째 1위로 올라가고 있는 데가 <clears throat> 홍콩입니다. 왜 그러냐면 집을 다 국가가 소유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이 좌파 정권이 잡았을 때는 주택값이, 아파트값이 상상을 초월하게 뛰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서민들이 못 살게 만들어 놓은 거죠. 홍콩에 보면 4평짜리 원룸텔이죠. 4평짜리 원룸이 평균 월세가 약 120만 원이고요. 24평짜리 기준 아파트 월세가 약 650만 원이잖아요. 여기는 사유재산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월세로 들어갈 수밖에 없잖아요. 국가에게. 그러면 한 달 월급이 홍콩 시민 월급이 340만 원인데 340만 원인데 월세가 120만 원, 650만 원이라 그러면 이게 사람이 살 수 있습니까? 그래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데는 어디냐면 사람이 죽은 집, 이게 흉택이라고 있죠. 흉택. 이런 데를 찾아서 사람이 살기도 하는데 지금 홍콩이 전 세계 생계비 물가가 1위라고 합니다. 그래서 홍콩 시민 월평균 급여가 340만 원 수준으로 중산층 저소득층 생활이 아닌 생존 수준에 지금 머무르고 있다. 왜냐하면 월세가 너무너무 비싸니까. 그래서 집에 못 들어가고 이게 세를 못 내니까 집이 없잖아요. 그래서 24시간 운영되는 맥도날드 매장에서 거기서 식사하고 거기서 잠자리를 해결하는 그걸 뭐라 하냐면 맥도날드 난민이라 이렇게 여러분 그림 보시죠? 그 맥도날드 난민이라 이렇게 지금 얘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게 지금 홍콩에서 일어나고 있는 사건들입니다. 자, 우리도 정신을 바싹 차려야 됩니다. 홍콩을 중국이 공산화시키는 과정이 이런 거였다 하는 것을 보시고요. 이제 다음 시간에 이어서 제가 세부적으로 홍콩이 지금 어떻게 파괴되어져 가서 공산화가 되어졌는가, 얼마만큼 홍콩에 사는 국민들이, 시민들이 고통을 당하고 있는가 하는 내용을 자세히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좋아요, 댓글, 그리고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